도스 프리미엄 아울렛에 도착했습니다. 한 1시간 정도만 구경하고 가려고 하는데요. 비가 살짝 오고 있어요 지금. 어머니 안 사실 거예요? <laughs> 바로 앞에 폴로, 노스페이스. 야, 헬리 핸슨이 있네. 이게 우리 고등학교 때 있었다가 없어진 브랜드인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철수한 건데. 5,000엔? 정말 4만 얼마. 노스페이스랑 같이 있는데? 아, 노스페이스랑 같이 있네. 이거 얼마야? <laughs> 만엔? 10만원 정도? 아, 이게 싼 건지 비싼 건지 모르겠네. 헬리 핸슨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왜 이렇게 이뻐? 아, 오니츠카 타이거. 역시나 여기 계시네요. 응?
뭐만 이쁘냐?
괜찮은데 이거? 싼 거 아니야?
10만 원 정도면 살
물건이 많이 없네요 생각보다. 이게 다야 여기 있는 게. 어때, 잘 맞으세요? 야, 이거 얼마에 살 수 있다고? 9만 원 좀 싼 거야. 진짜? 코치 왜 이렇게 사람 많어?
가보자.
코치? 코치가 어디에 싸다 그러지 않았어? 하와이인가? 미국?
이거 얼마야?
こちらですね、28,120円、免税ですね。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있다.
24만 원.
20, 오, 알겠어.
이게 매기가 좋아.
어머니, 이 브랜드가 좀 마음에 드시는 것 같아, 지금.
아니야, 가격이 마음에 들어. 브랜드보다.
<laughs> 이런 운동화는 어떠세요?
오, 난 다 좋아.
브룩스 브라더스. 아, 사람이 없는데, 여긴? 이 옷 뭐 이렇게 이쁘다고 이렇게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 거야? 데님 3만엔, 29만원, 30만원 하는 거 아니에요? 굳이 뭐 보고 싶지 않네요, 저는. 요즘에 막 old money look 해가지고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오니츠카 타이거에서 신발을 못 건져가지고 좀 아쉽네. 아, 에드윈의 청바지라도.
그러니까 우리 문제야.
예?
니하고 내하고 안 내려야 돼. 근데 이거 무사빠 이게 참 좋다.
아버지도 안 사시고
어디가?
청바지도 하나 득템하고, 어머니는 가방 하나 사시고, 또 사는 사람들만 사고. 되게 저렴하고 좋은데 저 에드윈 청바지 4만원 주고 샀거든요. 면세에다가 또 20% 추가 할인 뭐 이런 거 계속 때리고 있어가지고 5만원 넘게 샀으면은 더 추가했어요, 할인. 자, 이제 유후인으로 가겠습니다. 우회전 파란불이 되는 건가요?
안 돼, 안 돼.
여기 도시가 있다. 도시가 있어.
여기서 우회전. 바로 우회전.
역시. 지금 1시간 정도 운전해가지고 유후인 왔는데 원래 8시까지 체크인인데 저희 늦은 거예요. 아울렛에서 쇼핑 하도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9시에 도착하게 생긴 거야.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지금 전화번호 알아내가지고 전화했더니 9시까지 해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유일하게 지금 늦게까지 하는 식당 심야 1시까지 한대요. 뭐 미국의 무슨 레스토랑 같이 생겼네. 영화에 나오는. 맛있겠다. 메뉴가 뭐 있나?
뭐 다 있어.
오. 잠이 드셨습니다. 잠이. 이제 씻으러 갑니다. 일단 여기 료칸이기 때문에 목욕탕이 있습니다. 예, 가서 목욕을 하고 자겠습니다. 예, 가보시죠. 자, 여기 남탕인데요. 여기서부터 촬영이 안 됩니다. 예, 씻고 나오겠습니다. 예. 이 목욕탕 안에는 원래 촬영이 안 되는데요. 저랑 우리 장인어른밖에 없어요. 내부도 좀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이 료칸 어떤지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거울에 비친 제 모습만 안 나오면 됩니다. 네, 들어가면은 이렇게 내부에 이렇게 조그맣게 탕이 있어요. 예. 살짝 온탕? 좀 따뜻한 물? 자, 이렇게 이제 노천탕. 노천탕이 있어요. 이렇게. 당연히 바깥이고. 야, 여기 겨울에 오면 진짜 죽이겠는데, 이거.
영덕하고 이런 데 많아, 삼척하고.